어? 왜? 어? 그렇다면?
야, 맞아, 맞았어.
야! 진짜 뭘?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아니 내가 내가 아까 여기서 쪼그려 앉아가지고
그럼 이렇게 돌아 반대로 돌아가든 이렇게 돌아가든.
야,
야, 얘 저쪽 내가 가봤거든?
네, 무조건 걸리는데 그럼.
우리
와, 밀럼.
야, 다른 애들이 달라붙으면 어떻게 할래?
다 찾은 거거든?
어.
산 위에네.
일로 돌아가야 돼 우리가. 여기 처음 내렸어.
가자, 가자, 가자.
야, 보물 현금 아니야?
우리가
감독님, 우리 찾을 찾아 찾자마자 배 타고 가도 된대.
된대.
오케이 오케이.
야, 가자. 야, 야.
오케이, 오늘 이거다. 분량은 이거다.
야.
배 좀 미리 불러줄래요?
아, 아, 팀 잘 만나게 해주세요.
와, 진짜 배 왔어.
아니, 이 타이밍에 배는 왜 오며?
저건 찐이야.
이 돌 뒤에 아닌가?
야, 얘들아, 근데 있잖아.
어.
우리 어차피
근데 여기서 보물이 뭐냐가 또 중요하지.
이런 거 잘 타니까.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오일까지. 출출하잖아.
피해 갈래? 안 걸리게.
없어. 반대쪽 가볼게.
오늘은 내가 한번 하자. 하늘에 떠있는 드론 카메라
지?
아하, 드론이다.
야.
우릴 집으로 데려다 주지 않을래.
어서 빨리 집에 가고 싶어.
올라가자 이제.
그때 지글지글 소리 눈을 떠보니 언덕 위에 있는 멤버 놈들 삼겹살 맛있게 먹고 있네.
오른쪽 가자. 진짜. 딱, 딱 넌 좋지, 나누기.
우리가 최후의 패자가 돼도 웃기겠다.
일단 끓여줄게.
어, 구워줘, 구워줘. 그러면은 라면을 빨리 먹고 그럴 때가 아니야.
아니, 산책한 거야. 오늘 등산도 열심히 했고.
역시 우리의 보물은 서로 서로였어.
도겸이 누구랑 대화해?